이제는 돈이 새지 않습니다. 전기요금, 수도요금 아끼는 진짜 생활법. 매달 빠져나가는 고정비, 이렇게 줄일 수 있습니다. 요즘 물가도 공공요금도 너무 올라 힘드시죠? 오늘은 여러분의 지갑에서 새나가는 전기요금과 수도요금을 줄이는 실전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1. 전기요금 절약 핵심 3가지. 첫 번째는 대기전력 차단입니다. TV, 전자레인지, 보일러 꺼놨다고 안 쓰는 게 아닙니다. 콘센트를 완전히 뽑거나 스위치형 멀티탭을 쓰세요. 한 달에 평균 2 내지 3천 원씩 줄어듭니다. 두 번째는 냉장고 위치와 온도 조절입니다. 벽에서 10cm 떨어지게 두고 냉장실은 4도, 냉동실은 영하 18도면 가장 효율적이에요. 세 번째는 조명 LED 교체입니다. 형광등보다 80% 이상 전력 절감. 2. 수도요금 절약 꿀팁 3가지. 첫 번째는 절수 샤워기입니다. 물이 세게 나와도 실제로 40% 정도 물 절약이 됩니다. 두 번째는 빨래할 때 세탁물 모아서 한 번에 돌리기. 세탁기 한 번 돌릴 때마다 60 내지 90리터 물이 들어갑니다. 세 번째는 주방 설거지법. 물을 계속 틀지 말고 받아서 헹구면 절반으로 줄어요. 3. 정부 지원 혜택. 혹시 한전 복지요금 아시나요? 기초연금 수급자, 장애인, 유공자는 전기요금 최대 50%까지 감면됩니다. 수도요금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자체마다 취약계층 수도요금 감면 제도가 있으니 꼭 확인해 보세요. 이런 작은 절약이 모이면 한 달에 2 내지 3만 원, 1년에 30만 원이 넘게 아낄 수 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.